내가 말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꼭 누구 흉보는 것 같지만 흉보는 게 아니고 내가 위에서는 말이야 진짜 우리 목사님하고 사모님 그러면 안 돼. 앞, 뒤, 좌, 우 어디가 제일 중요할까? 뭐 다양한 의견이 있겠습니다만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뒤라고 한번 얘기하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뒤쪽이다. 며칠 전에 갑자기 밤에 필요한 물건이 있어가지고 아파트 저 밑에 있는 편의점에 가서 물건을 사왔어요. 사서 올라오는데 밤이었죠. 아무도 없어. 또 저희 아파트는 외곽에 있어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. 올라가는 길에 진입로가. 그것도 밤이겠다. 아무도 없어. 근데 올라가는데 갑자기 속이 막 거북해요. 부글부글하고 막 부글. 야, 막 뭔가 막 나올라 그러는 거예요. 가스가. 그래서 이제 살펴봤죠. 아무도 없잖아요. 그 밤에 아무도 없는 그 외진 곳에 그릴 게 뭐 있겠습니까? 자신만만하게 아래 힘을 꽉 주고 빵 하고 그냥 한 방을 쏴버렸어요. 바로 그 순간입니다. 바로 뒤에서 비명소리가, 여자 목소리가 어머나! 놀란 건 제가 더 놀랬죠. 얼마나 놀래서 화달짝 놀래요. 완전히 뒤돌아보니까 세상에 바로 딱 직선거리 바로 뒤쪽에 바로 뒤에 어떤 분이 따라오다가 저는 못 봤죠. 분명히 보긴 봤는데 좌우를 봤는데 정확히 바로 뒤쪽을 못 보니까 이제 시선 사각지대에 계셨던가 봐요. 놀래기는 제가 더 놀랬습니다. 진짜 땀이 바짝 솟고 그냥 막 도망치듯 달려왔죠. 이와 같이 뒤를 볼라 그래도 보려면 바로 봐야 됩니다. 똑바로 정확히. 정확히 못 보니까 이런 또 우스운 일이 생깁니다만은 어쨌든 참 웃지 못할 제 인생에 <laughs> 참 영원히 기억될 사건이었습니다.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시다. 뒤를 돌아보지 말아야 될 때가 있더라고요. 성경에 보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막 멸망하는 그 처참한 순간에 하늘의 명령이 뒤돌아보지 말고 그냥 빨리 하나님이 정해놓은 성으로 피해라는데 그 롯의 아내가 그 두고 온 자기 집, 자기 좋은 화장품들, 기타 등등 그 세상의 미련이 남아서 휙 돌아보는 순간에 소금 기둥이 되어버린 비극적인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? 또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. 얘들아, 일하는 사람이 손에 쟁기를 들고 밭을 갈면서 뒤를 돌아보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못하다라는 말씀도 하셨어요. 그리고 일꾼들, 하나님의 부름받은 사람들이 이 세상을 향한 어떤 시선을 아주 극도로 경계하신 것 같습니다. 오늘 진짜 우리가 관심 가지고 봐야 될 것은 바로 뒤, 바로 우리 뒤에서 나는 소리들, 뒷담화, 뒤에서 수군수군대고, 비방하고 손가락질하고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이제 오늘 뒷소리라고, 뒷소리, 뒤에서 나는 소리.
이런 소리는 거의 뒤에서 해야 됩니다. 뒤에서, 안 보이는 데서, 뒤에서. 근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 앞에서는요 그런 소리 잘 안 하거든요. 앞에서는 웬만하면 그런 소리 안 해요. 전부 다 칭찬하고 좋은 소리 해주고 아부하고 그렇지, 뒷소리는 항상 뒤에서 나온 소리입니다. 우리가 보십시오. 일반적인 사회생활 하든지 인간관계 또 교회생활 통틀어서 항상 보면은 문제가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. 뒷소리에서부터. 뒷소리에서부터 이제 해대는 이런 것들 때문에 문제가 막 갑자기 막 폭발하기도 하고 왜곡되기도 하고 오해가 생기고 싸우고 막 분열되고 난리가 납니다. 그런데요, 이런 뒷소리들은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. 너무 맛있습니다. 예? 너무너무 막 재밌고 맛있고. 그래서 잠언서 26장은 그렇게 말씀합니다. 남의 말 좋아하는 것은 별식과 같다고. 그렇게 맛있대요. 근데 알죠? 보통 사람들은요, 웬만한 인격을 가지고 정상적인 상식을 가진 분들은요, 아니, 남의 말하는 건 별로 좋지 않다. 남의 말 많이 하는 거는 이거 별로 덕스럽지 않다. 알긴 알아. 알아도 그거를 버리지 못합니다. 너무 맛있는 거예요. 남의 말하는 게 왜 그래 맛있고 남의 흉보는 것이 어찌 그리 맛있는지요. 사탕 이빨에 해로운 거 알잖아요. 알면서도 입에 딱 넣으면요, 너무 맛있으니까 너무 행복하게 빨아먹어요. 뭐 이빨은 나중 생각이 우선 맛있어. 근데 정말 정말 이런 거는 이제 하면 안 됩니다. 절대 안 됩니다. 뒷담화, 뒤에서 하는 소리는 하지 말았고 성경에서 하나님이 엄히 명령하신 겁니다. 권고사항이 아닙니다. 이거는 명령사항입니다. 오직했으면은요, 에베소 말씀에서는요, 4장입니다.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고. 입 밖에도 내지 말라고. 그 수근수근 뒷담화 뭐 비방 이거는요, 이 더러운 것들은 아예 입 딱 잡고 닫고 내지를 말하는 거예요. 특히 우리 구주 예수님은 뭐라 하셨습니까? 너희가 무슨 무익한 말 한마디 하더라도 무익한 거, 유익이 안 되는 거, 시잘데없는 소리. 너희가 무슨 시잘데없는 무익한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그 한마디 한마디를 가지고도 다 심판하고 다 결산되겠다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. 하물며 이런 뒷소리는 오직하겠습니까? 그래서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또 말씀하십니다. 아예 너희들 험담하는 자가 되지 마라. 보십시오. 군데 군데 군데에서 험담하고 비방하고 수군수군 아예 하지 말아라고 그냥 땅, 땅, 땅 명령을 하십니다. 그뿐입니까? 제일 무서운 말씀은요, 로마서 1장 말씀입니다. 수군수군대고 비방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판결 내리시기를 이런 자들은 사형에 해당한다고. 사형입니다. 사형. 수군수군 사형. 누가 어떻고 사형. 뒷담화. 그 정도 무섭게 주님이 그냥 꽝 판결하시고, 물론 사형 선고를 받았지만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대속의 은혜를 받아 사형을 면하겠지만, 그러나 그 죄의 가치는요, 사형 용서받았지만 사형 무서워요. 그죠? 무서워. 근데 문제는요, 그 다음 말씀이에요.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. 한번 머릿속에 상상을 해보세요. 누군가가 뒤에서 뒷소리 해대고 막 중울중울 수근수근 비방, 사형이야. 근데 그 사람만이 아니고 둘러 앉아가지고 같이 입을 맞춰가지고 같이 동조하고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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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공범자들, 이 뒷담화의 공범자들의 이들 집단을 향하여 전부 사형이다라고 그냥 집단 사형 선고를 빵 때려버립니다. 머릿속에 마음속에 오늘 이 사진을 집단 공범자들에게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이 선고, 사형 선고를 빨리 사진을 짝짝 찍어놔야 됩니다. 교회 안에서 보십시오. 뒷소리는요, 참 다양합니다. 교회 안에 뒷소리는요, 그 대상들이 무궁무진합니다. 목사님, 사모님, 장로님, 중직자들, 뭐 같은 성도들끼리, 심지어 교회의 어떤 행사, 뭐 교회의 어떤 이념 가는 방향, 뭐 교회 행정, 다양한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뒷말거리의 소재가 되더라고요. 그 전부 다 왜? 외형상은요, 흉보는 게 아니고 위에서 하는 말 같고 잘 되기 위해서 하는 말 같죠. 꼭 포장을 합니다. 내가 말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꼭 누구 흉보는 것 같지만 흉보는 게 아니고 내가 위에서 하는 말이야. 진짜 우리 목사님하고 사모님 그러면 안 돼. 뭐 또 목사님 사모님 또 뭐 그냥 장로님 말이야 짜따따따따따. 그러면서 항상 포장은 위에서 잘 되라고. 근데 실제로는 뒤에서 씹어대는, 저 김권사 저러면 안 되지. 교회 오는데 야, 패션쇼 하냐? 저 맨날 뭐 옷 갈아입고 새 옷 갈아입고 목걸이는 밖으로 왜 내? 뭐 또 저거 그러면 안 되지. 내가 위에서 하는 말이요. 이런 식으로 포장하니까 이게 전부 다가 독한 독소가 되기 시작합니다. 그냥 인간 세상에서 하지 말라는 그런 어떤 예의적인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 명령이라는 이 명제를 안다면요, 이제부터 이런 상황이 되면은 누군가가 깨어있는 한 사람이 즉각 그 대화를 아주 부드럽게 확 다른 곳으로 방향을 바꾸는 순발력을 발휘해야 됩니다. 교회 안에서 말이죠. 이 말씀 앞에, 이 연애 앞에 깨어서 눈 떠 있는 사람이 한 사람만 있다면요, 이런 상황 속에서 교회를 살리고 교회를 부흥시키고 교회를 평안케 만드는 주인공이 됩니다. 잠언서 26장 계속 말씀하십니다. 뒷말하는 사람은 뒤에서 수근수근 수근 비방하고 뒷말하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에게 뭐라고 하는지 압니까? 횃불을 던져서 사람에게 던지는 사람, 횃불을 부부부부 이 횃불을 휙 던지는 거예요.
그 횃불 맞는 사람 어떻게 했습니까? 뭐 기절초풍하는 거지요. 불덩어리 날라오니까. 그것뿐이 아니고요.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화살을 땡겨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라고. 여러분, 뒤에서 수근수근하는 이런 사람들을 이제 아예 성경은 아예 미친 사람이라고 딱 그냥 못을 박습니다. 미친 사람이라고. 여러분, 우리 좀 미치지 맙시다. 미치지 맙시다. 미치면요, 여러 사람을 괴롭게 만듭니다. 예. 나무가 다 타면 불이 꺼집니다. 예, 더 탈 게 없으니까. 이와 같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말쟁이, 이런 사람들을 말쟁이는 말쟁이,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쉰다고. 안 다퉈요. 평안이 와요. 참 짧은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엄청난 여운을 던집니다. 말쟁이가 사라지면 다툼이 쉬느니라. 주의 말씀입니다. 사랑하는 우리 채널 가족 여러분들, 오늘부터 뒤에서 나는 소리들 이게 전부 다 이제 다시 한번 다 정리하고 오늘부터 목표를 세웁시다. 자, 오늘부터 뒷소리가 사라지는 그날까지 우리는 열심을 다하여 경건으로 이것을 이겨내고 은혜로 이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 배양되기를 원합니다. 오늘부터 다툼 끝, 평화 시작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고맙습니다. 수많은 말들 중에 뒤에서 나는 말들이 참으로 사람에게 횃불을 던지고 화살을 쏘아서 상하게 하는 이 엄청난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, 더러운 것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는 하나님의 그 분명한 말씀 앞에서 우리 입이 경건하고 거룩하고 사람을 살리고 세워주는 아름다운 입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 앞에 순종하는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다양한 은혜와 복이 가정범사에 넘치게 하시고 자녀손손 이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고 교회가 평안한 길로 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